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베스트 대학교 기독교 윤리학 교수 이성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들어봤지만 정확히 알기는 어려운 개념들, 바로 도덕, 윤리학, 기독교 윤리학, 성품, 그리고 품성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1. 도덕. 먼저 도덕. 도덕은 우리가 선과 악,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올바르게 행동하기 위한 기준과 원칙이에요. 예를 들어 예의 바르게 행동하거나 정직하게 말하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일들 있죠? 이런 행동은 모두 도덕에서 비롯된 거예요. 도덕은 문화나 철학, 종교 같은 다양한 곳에서 나오지만 결국 사람들이 함께 잘 살아가기 위한 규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도덕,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과 원칙. 2. 윤리학. 그런데 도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는 왜 옳고 그름을 따져야 하는지 궁금하죠? 이걸 연구하는 게 바로 윤리학이에요. 윤리학은 도덕적 가치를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무엇이 옳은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같은 질문에 답하는 학문이죠. 예를 들어 친구를 돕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게 괜찮은 일일까요? 이런 고민도 윤리학의 주제랍니다. 3. 기독교 윤리학. 그럼 기독교 윤리학은 뭐냐고요? 이건 간단히 말해서 성경, 즉 하나님의 계시를 기준으로 인간의 삶과 행동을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올바른 삶의 기준을 배울 수 있어요. 기독교 윤리학의 목적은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랍니다. 기독교 윤리학, 성경을 기반으로 올바른 삶을 연구하는 학문. 4. 성품. 그 다음은 성품이에요. 성품은 여러분의 내면을 말해요. 여러분의 도덕적 기준이나 생각, 감정이 여러분의 행동과 태도를 결정하죠. 기독교에서는 성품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과정이라고 이해해요. 쉽게 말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과정이 성품을 길러가는 거예요. 사랑, 기쁨, 화평, 인내 같은 것들이 성품으로 드러나는 거죠. 성품 내면의 특성과 도덕적 기준. 5. 품성. 마지막으로 품성은 뭐냐면 성품이 행동으로 드러난 상태를 말해요. 내면에 있는 좋은 성품이 행동으로 나타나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아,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게 되겠죠? 그래서 품성은 삶의 전반적인 방향성을 보여주는 인격의 완성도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겸손과 사랑, 희생 같은 모습이 바로 우리가 닮아야 할 품성이에요. 품성, 내적 성품이 행동으로 드러난 상태. 어때요? 도덕, 윤리학, 기독교 윤리학, 성품, 품성의 차이가 이제 좀 이해되나요? 이 다섯 가지는 우리가 올바르게 살아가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개념들이에요.
여러분도 성품과 품성을 길러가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